제 친구는 평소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살갑게 잘하는 편이에요. 여자 사람 친구들과 어울릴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바로 남자 관계예요. 예를 들면 저랑 제가 아는 남자 사람 친구들 또는 아는 오빠들과 있을 때 친구가 오면 그 중에 있던 한 명과 연락을 하기 시작해요. 연락을 하고 지내거나 썸을 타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꼭 여자친구 있는 남자들만 그렇게 연락을 하더라고요. 심지어 저랑은 친한 오빠니까 여자친구랑도 다 아는 사이인데 제 친구랑 그 오빠랑 주고받았던 인스타그램 디엠을 여자친구가 보고 난리가 났던 적도 있어요. 다 같이 자주 모여서 노는 모임에 여친이 찾아와서 다들 알고 있었냐고 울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어요. 저는 친구를 붙들고 진짜 이게 무슨 경우냐고 화를 냈더니 자기는 진짜 여자친구 있는지 몰랐다고 억울하다고 말을 하는데 그 오빠 인스타그램만 봐도 여자친구랑 찍은 사진도 많고 태그도 다 돼 있고 같이 자주 다녀서 모를 리가 없어요. 진짜 어디 가서 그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고치지를 않더라고요. 이번에도 저 모임 친구들 지인 중에서 술자리에서 본 오빠랑 연락을 했는데 여자친구는 물론 심지어 내년에 결혼을 하기로 한 여자친구 있는 오빠한테 그렇게 연락하고 술 먹자고 하고 친구 말로는 그 오빠가 먼저 연락하고 그랬다는데 나중에 그 여자친구분이 진 거라며 카톡 대화한 내용을 캡처해서 가져왔는데 그 오빠는 단답형으로 대답하는데 제 친구가 엄청 적극적으로 연락하고 만나자고 하고 술 마시고 했더라고요. 한두 번이 아니라 벌써 여러 번 사건이 있었던지라 자주 만나서 놀았던 이 모임 사람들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아졌어요. 모두 이제 친구의 말을 믿지 않고 질 안 좋은 여자로 보기 시작했죠. 친구는 어떻게든 억울하다면서 다시 저희 모임에 어울리고 싶어 했는데 다들 피하기 시작했어요. 거기다가 결정적인 사건, 마지막 문제였던 그 오빠의 여자친구분이 친구와 남자친구와 바람폈던 내용들, 야한 농담부터 시작해서 자기네 집에서 자고 가라고 했던 대화, 정말 적나라한 내용을 모두 인스타에 올린 다음에 친구랑 그 오빠를 태그했더라고요. 이 여자친구분도 인스타에서 꽤나 팔로우가 많고 인기가 많았던 분인지라 댓글이 많이 달리고 친구 인스타에는 욕이 섞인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이후 친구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폭파하고 카톡도 탈퇴하고 모든 주변 인간관계를 끊고 잠수를 탄 상태입니다. 정말 저도 있는 정이란 정은 다 떨어져서 연락 끊고 싶었는데 너무 잘 됐네요.